단지 우리가 막 즐겁게 할 수 있는 연극 외의 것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다 보니까 다른 것을 잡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하고 하나의 공연을 만들 때마다 140만 원에서 거의 많게 되게 300만 원까지 들어가요. 저희가 그렇게 들어가는데 불구하고 저희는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학교 생활도 해야 되고, 근데 요즘 솔직히 요즘 학생들 중에서 부모님한테 전폭적인 지원을 받는 학생들은 없잖아요. 대부분 다 아르바이트까지 병행하면서 학비도 충당해야 하는 방안에 아르바이트.
그런 것도 좋고 그리고 각 뭐 관광 명소 같은 거 대전에 있으면은 사람들도 많이 지나가니까.
생각해요. 소중한 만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소중한 만남이 좋은 결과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적극 지지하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